남들도 모르게 서성이다 울었지. 지나온 일들이 가슴에 사무쳐. 자, 우리 내일 수업 뭐였지? 내일 수업은 바로 임영웅 친구의 연애 편지야. 그 연애 편지를 하기 전에 조금 더 달달한 감성으로 비슷한 감성의 노래를 한번 더 해주는 게 오히려 그 수업에 큰 힘이 되지 않을까 해서 선생님 오늘 옛사랑이라는 노래를 가져왔어. 또 영웅 친구도 한번 이 노래를 부른 적이 있지, 그지? 이 노래는 계절적인 배경은 겨울이야. 광화문 거리, 두꺼운 점퍼와 두꺼운 옷으로 바삐 자기들의 길을 가고 있고, 여기에 한 사람이 그 길을 같이 걷고 있어. 근데 그 길은 첫사랑과 그렇게도 많이 많이 함께 걸었던 그 길이었어. 광화문 거리. 그 거리를 걸으면서 이 남자가 느끼는 마음속의 그 진한 그리움, 그런 마음들을 가사 하나하나에 다 담았다고 볼 수 있겠지. 남들도 모르게 서성이다 울었지. 지나온 일들이 가슴에 사무쳐. 바삐 길을 걸어가고 있어. 가다 보니까 문득 생각이 나는 거야. 내가 그토록 사랑했던 그 사람. 여기서 울었다는 거는 펑펑 울진 않은 거야. <laughs> 어떻게 길거리 사람 많은데 펑펑 울겠어, 그지? 펑펑 울지는 않았고 그냥 길거리를 같이 걷고 있다가 갑자기 이 마음속에 뭔가 강한 울림이 와서 마음으로 울은 거야. 겉으로 흘리는 눈물보다 마음으로 흘리는 눈물이 더 크다. 너희들 알고 있지, 그지? 자, 이유가 나와. 왜 울었을까? 지나온 일들이 가슴에 사무쳐. 그래, 그 거리를 지나니까 갑자기 그 사람과 함께했던 추억들, 기억들이 나의 머리를 마구마구 때리고 나의 가슴을 울리는 거야. 텅 빈 하늘 밑 불빛들 켜져가면. 자, 이 남자는 목적지가 있었어. 어딘가로 가고 있었을 거 아니야. 근데 이 광화문이라는 그 곳에서 사람들 틈에서 나름 내 목적지를 가지고 가고 있었단 말이야. 목적지에 도달하진 못하고 계속 그 근처에서 서성이는 거야. 몇 번을. 그러다 보니까 어느새 시간대가 저녁이 된 거야. 불빛들 켜져가면 가로등이겠지, 그지? 옛사랑 그 이름 아껴 불러보네. 아, 여기까지는 그냥 생각이 나나 했어. 그냥 아, 그럴 수도 있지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서성이게 됐고 어쩌다 보니까 저녁이 된단 말이지. 저녁이 되고 나니까 이 그리움이 더 커진다는 얘기지. 우리 있잖아. 낮에는 막 이런 슬픈 얘기, 막 아픈 얘기 아무리 들어도 내 마음에 와닿지가 않아. 그런데 밤이 깊어지고 뭔가 어두컴컴해지면은 사람의 이 감정이란 게 더 폭발하거든. 옛사랑 그 이름 아껴 불러보네. 그 이름, 여기서 되게 중요한 거 나온다. 아껴 불러보네. 아껴 불러보네. 아껴란 말은 뭐 돈이나 어떤 물질 따위를 아끼는 게 아니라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남들이 못 듣게 그냥 혼자 읊조려 보는 거야. 자, 찬바람 불어와 옷깃을 여미우다. 여기서 찬바람은 그 사람이 없는, 그 사람의 부재처럼 느껴지는 그런 바람이야. 그런 바람이 불어와 옷깃을 여미우다. 자, 찬바람이 불어와서 그 찬바람을 좀 감추려고 내 옷깃을 여미었어. 더 마음이 무거워져, 그지? 그때 왜 그 사람한테 내 마음을 온전히 고백하지 못했을까? 나는 왜 그 사람을 떠나보내야만 했을까? 그런 마음들이 정리가 되니까 나도 모르게 눈물이 주르륵 흘러. 서성이다 울은 거는 마음으로 울었지만 이렇게 이렇게 그 근처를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에 감정이 폭발해 버린 거야. 격한 폭발은 아니고 담담하게 내 두 뺨을 타고 흐르는 그런 눈물들. 누가 물어도 아플 것 같지 않던 지나온 내 모습 모두 거짓인가. 자, 이제 고백하는 거야. 나 그 사람 잊어버리고도 잘 살고 있다고, 나 아무렇지 않다고 세상에다가 다 얘기했어. 나 안 아파요. 나 괜찮아요. 이렇게 말했던 내 모습. 이런 내 모습. 자, 이제 고백한다. 사실 다 잊지 못했어요. 모두 거짓이었어요. 자, 지금부터 이렇게 마음이 아프고 이렇게 힘들었던 이 남자의 앞으로의 다짐이 나오는 그런 글이야. 나 이렇게 이렇게 아팠지만 앞으로는요, 그리운 것은요, 그리운 대로 그냥 제 맘에 둘 거예요. 애써 그 사람에 대한 그리움과 그 사람에 대한 아픔들을 버린다고 해서, 내팽겨친다고 해서 내 기억에 남아있는 한 사라지겠어? 안 사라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냥 자연의 순리대로 그냥 지금처럼 그리워하는 그 마음대로 그냥 제 맘에 둘 거예요. 이게 나의 모습이구나, 이게 나의 본 모습이구나 생각하면서 그냥 그대로 살겠다는 그냥 어떤 초연적인 주인공의 의지가 담겨있는 그런 말이야. 그치? 자, 흰 눈 날이면 들판에 서성이다 옛사랑 생각에 그 길 찾아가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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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들에 서성이다가 마지막으로 남자가 광화문 거리의 중심에 서서 하늘을 올려다보니 하늘에선 흰 눈이 나리야. 들판이란 거는 허허벌판이겠어? 아니야, 얘들아. 들판은 어떻게 보면은 외로움과 공허함 그런 거를 이야기하는 단어이지 정말 들판은 아니야. 그 사람에 대한 생각들이 옛사랑이 그리워질 때는 그냥 그 사람과 함께 했던 장소를 그냥 찾아갈 거야. 나의 그 사람에 대한 그리움, 그리고 그 사람에 대한 어떤 애틋함, 이런 것들이 마치 흰 눈처럼 광화문 거리를 덮어가고 하얀 눈, 하늘 높이 자꾸 올라가네. 자, 흰 눈처럼 외로움, 그리움, 이런 애틋한 마음들이 쌓여가는 반면에 또한 그 사람에 대한 어떤 가벼운 마음, 이제 그 사람 편하게 추억하고 편하게 그리워할 거예요. 이런 마음들이 하늘 높이 자꾸 올라가네. 하늘 위로 멀리 떠나버린다는 거지.
우리가 평상시에 일상에서는 어떤 누군가를 그리워하고 첫사랑에 대한 애틋한 마음이 그렇게 들진 않아. 워낙 삶이 바쁘다 보니까. 하지만 그 사람과 자주 갔던 거리를 이런 쓸쓸하게 눈 오는 어떤 저녁에 혼자 걷는다면 그 사람 생각이 날 수밖에 없어. 그게 사람이니까. 그게 감성이니까. 제일 중요한 건 머릿속으로 이미지를 그려가면서 이 노래를 그냥 멜로디 라인만 따라가지 말고 머릿속으로 그림을 그려가면서 선생님 수업 듣고서 한번 차분하게 잠자기 전에 한번 들어보는 건 어떨까? 너희들의 감성이 아마 이만큼 올라갈 거야. 자, 지금까지 감성쌤이었어.